안녕하세요. 나은판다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수첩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오늘은 노래로 이렇게 노래로 갈 거예요. 일단 먼저 수첩 만들기 준비물을 다 간단한데 다른 건 추가가 될 수 있어요. 일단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색종이가 막 하기 싫다면 그냥 흰 색종이 써도 되고요. A4 용지, 그리고 이거는 테이프. 이거는 제가 고정시켜주기 위해서 이런 칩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걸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이거를 자기가 하고 싶은 정렬대로 위에 먼저 이렇게 표지가 하고 싶다 하면 그거 맨 위에, 그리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일단 먼저 해볼게요. 자, 일단 저 정리하고 올게요. 자, 전 이렇게 해줬고요. 그러면 테이프로 만약에 난 이렇게 넘길 거다 그러면 여기 붙여주시고요. 전 이렇게 넘겨야지 하면 이쪽에 테이프를 붙여줄게요. 전 이렇게 할 거니까 이쪽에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붙여주는데, 그러고 보니 이런 테이프 준비한 사람들은 한 개가 더 늘어나죠. 테이프. 이렇게 테이프가, 아예 테이프란다. 가위가 한 개 더 늘어나는데요. 만약에 이런 테이프 준비한 사람들은 이게 이런 게 가위 역할이 되니까 필요는 없어요. 자, 그러면 전 이렇게 붙여줬는데 좀 뭐가 보기 싫잖아요. 그러면 여기 끝에 잘라주세요. 일단 잘라주고 올게요. 잘라주고 왔는데 저는 가위질을 테이프도 잘 못 붙이나 봐요. 이렇게 지고 제가 이거 여기가 붕 떠서 테이프가 또 이거 뜯었다가 다시 했는데 또 찢어질까봐 저는 찢어지진 않았고요. 가위 이렇게 붙이는 것도 이렇게 되고 가위질도 잘 안 되더라고요.